자, send가요. 별표 치삼. Send가 5형식이 됩니다. 우와, 깜짝 놀랄 것이다. 이것도 찾아냈네. 나 배운 거야, 나도. Send가 5형식으로 나오는 걸 잘 못 봤어, 선생님은. 다음, 주어가 생략된 문장들이 나올 거고요. 가정법에 대해서 19번과 20번이 계속해서 연결될 겁니다. 19번에서는 if 가정법이 나왔고요. 20번에서는 as if 가정법이 나왔습니다. By the 10th frame이야. 10번째 프레임에서. 이거 프레임이야. 볼링에서 프레임이라고 하지, 그치?
판, 판.
10번째? 10번째 판에서 my heart는요. Began to race. 대체? 즉, 빨라지는 것을 시작했습니다. 심장이 빨라지기 시작했다는 건데, 제 여기서 약간의 nervous가 나오거나 긴장이 나올 거야. Korea, Laura, 그 다음 Gray가 were ahead of me. 내 앞에 있었어. 내 앞에 있다는 건 나보다 선두였다는 거지, 그치? But 그러나 only by a few points야. 단지 몇 점 차이일 뿐이었어, 그치? 그러니까 only by a few points 같은 경우는요. 여기 뒤에 그대로 들어가도 돼요. 몇 점 차로 내 앞에 있었어. 이런 표현이 알겠지? 근데 but을 써가지고 강조해 준 거야. 앞에 있긴 한데 나보다 위인데 단지 몇 번, 몇 점 차였어. 근데 ahead of 다음에 ahead of 명사 말고 before 명사 생각하면 되고요. The other kids, 나머지 애들은요. 전체 애들이 몇 명인지는 안 나왔어요. 지금 지문 안에. 몇 명이서 볼링을 치는지 안 나왔어. 남은 애들은 were ahead, were way behind us. 우리 뒤에 있었습니다. 라는 건 우리 밑에 거고요. 내가 확인했습니다. 이때 study는요. check이라고 쓰세요. check. 설마 그 점수 시트, 점수지를 공부하진 않았겠지? 확인해봤어요. Score sheet를요. 선생님, 왜? 아니, 일반적으로요. 볼링장 가면 위에 점수판 모니터 있죠? 있지? 그럼 score sheet는 여기는 미국이고요. 미국은 이렇게 모니터 있는 건 요 근래고요. 그전에는 다 bilge 같은 걸로 체크했었어요. 그렇지? 옛날 거라고 생각하세요. 옛날 거, 그렇지? 지금 거 말고요. 이해가지? 아, 지금도 시트가 있어요? 체크하는 시트가? 아, 지금도 있대요. 있대요. 여기서 전문가 하나 있으니까 그 사람이 있다고 하면 있다고 합시다. 자녀. If I could ball이야. 아까 이 볼이 동사야. 내가 굴린다면 ball a strike야. 내가 스트라이크를 때려버린다면 ball a strike. 우리가 볼, 볼, 이 볼이야. 됐지? 동사야. 만약 내가 스트라이크를 때려버린다면 in this frame, 이번 판에서 I would win the game. 내가 게임을 이길 텐데 까지가 가정법이야. 아직 때렸어, 안 때렸어? 도와줘. 아직 때렸어, 안 때렸어? 안 때린 거지. 그치? 그러니까 이기는 거야. 스트라이크 하나면. 그래서 a strike에서요. 이 스트라이크 명사는 우리 그냥 스트라이크라고 하죠.
10개의 핀을 다 때려 부시는 거예요. If I could V, would, could, should V, V 한다면 V 할 텐데 라는 개념이야. 자, my hands were sweaty. 여기까지 긴장감이 고조되죠. Sweat 역시요. Sweat 역시 단어 확인하자. 써라. Sweat은 기본적으로 동사가 되면 땀 흘리다야. 땀 흘리다. 명사가 되면 땀입니다. 땀. 플러스 y가 되면 형용사요. 땀이 흥건한 이란 뜻이에요. 내 말 이해가지? Sweaty. I dry them off, dry them off. 당연히 이때 them이 가리키는 건 뭐야? 도와줘! I dry them off. Them이 가리키는 건 뭐야?
어, 그거 sweat.
안 되지. Sweat는 막 땀인데 마.
땀을 말린 거 아니야?
야, them이야 임마. 땀이 어떻게 새? Hand, hand, my hand. 아, 그래. 넌 너무 의미를 생각한 거야. Sweaty는 형용사잖아. 그러니까 형용사를 받아버리면 안 되지. 동, 대, 그 다음 뭐 쓰면 돼? Off에다 뭐 쓰면 돼, 우리? 여기 봐야 돼, 규범아. 지금 괄호 다 채우는 중이야, 나랑 같이. 알겠지? 동, 대, 부 쓰면 되지, 그치? 이때 off는 전치사 아니야? 나는 그 땀, 아, 땀이래. 아유, 낚였네, 쟤 때문에, 씨. 손을 닦았습니다. Dry off. 닦았어요. On the towel로요. Step onto the lane. Lane에 올라섰고요. I took a deep breath 할 때요. Breath의 영영사전 의미가 이와 같습니다. Process. 과정이래. Of 이하는 동격입니다. Taking in 들이마시고요. And 발음해. 발음 도와줘. Expel 해봐. Expel. Expelling 내쉬는 뭐를? 공기를 들이마시고 내쉬는. 그러니까 in과 and 사이에 air가 생략되어 있습니다. In과 and 사이에 air가 있는 겁니다. 항상 등위 접속사 사이에는 생략을 찾아야 돼요. During breathing, 즉 호흡하는 동안에. 몸에 이해하시겠죠? 깊은 숨을 들이마셨습니다. 자, 그 다음 여기 별표에 뭐 들어가야 될까요?
I.
그렇지. I raised the ball. 공을 들어 올렸습니다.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그 다음 당연히 야, 이거 별표 지워라. 아이고, 이거 별표 내가 12번 문장 sent 5형식 때문에 강조하려고 내렸다. 야, 이 별표 지워야 된다. 실수. 그 다음 여기 역시 I입니다. 나는 sent 별표 쳐있지, 그치? Sent야. 보냈다야. 공을이 아니라 공이. 이때 it이 공이야. Rolling down the center of the lane. Lane의 정중앙으로 롤 굴러가도록이요. Send 여기 봐. Send 목적어 ing 깐 거야. 너 이거 보기 진짜 힘든 구문이야. 나도 이거 진짜 오랜만에 본 거야. 보긴 봤어요, 쌤.
아니, 솔직히 잘 못 봤어. 잘 못 봤던 문장이야. Send 목적어 ing는 정말 못 봤어. 거짓말이라. 오케이? 자, 그래서 봐봐. Send 목적어 ing를 영영사전에서 찾으니까 cause to go somewhere야. 야기시키는 건데 어딘가에 가도록 야기시킨대 라고 해서요. 자, 예문은 자, 어디서요? 롱맨 영영사전에서 발췌했는데요. 폭발이 보냈어. 자동차 도와줘! 여기 와! 여기! 자동차를야, 자동차가야? 자가 flying in the air, 공중으로 날아가도록 됐지. Flying의 주체가 뭐야? 자동차야, 알겠지? 그러면 rolling down의 주체가 공인 거야, 알겠지? 따라왔지? And 다음에 그리고요. 자, 여긴 뭐가 생각됐을까?
I.
그래, 그럼 내가 10개의 핀을 넘어뜨린 거야? 아, 공을 굴렸는데 내가 넘어뜨린 거야?
아니, 공이.
그렇죠. it으로 바꾸는 거예요. 아, 좋아요. 아, 좋아요. It입니다, 여기가. 아, 좋아요. It입니다. 선생님, 이렇게 지 맘대로 바꿔도 돼요? 안 돼요. 근데 왜 바꿨어요? 수필이라서 바꾼 거예요, 지금. 문장으로 하면 이건 틀린 문장입니다. 다 알겠지? 이해하시겠습니까? 그러니까 원래대로 하면 여기 지금 and 있잖아, 아까 그치? 원래대로 했으면 I raised the ball 여기 있잖아. 말줄임표 대신 컴마. 이게 이해가지, 그치? Send it rolling down the center of the lane, 컴마. 그치? And it knocked down all 10 pins. 그치? 그럼 얘도 그러면 동대 부가 되기 위해서는요, 말해 all 10 pins가 knock과 down 사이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all 10 pins는 대명사가 아니지? 그래서 밖에 있어도 되는 거야. 만약에 여기에 them이 나오면 knock down them 하면 맞은 거야, 틀린 거야? 틀린 거가 되는 거야. 그럼 어떻게 써야 되는데? Knock them down이 되는 거야. 알겠지? 이게 동대부야. 대명사야. 알겠지? 오케이. Send 목적어 ing에서요. Rolling에 별표 쳐줘. 제발. Rolling에 별표 치고요. 얘 목적격 보어 자리입니다. 목적격 보어 자리 정확히 캐치해야 되고요. 이 rolling down은 정말 보기 희귀한 문장 구조입니다. 알겠지? 자, I had bowled a strike. 내가 스트라이크를 때려버린 거야. On my last turn, 마지막 차례에서요. 턴은 여기서 규범아, my가 무슨 격이야? 그렇지! 소유격 뒤에는 명사가 오는 거야. I pump, pump. Pump의 의미가 됐지? 펌프질하다라는 의미도 있잖아. 펌프질이 아래 위로 흔드는 거고 됐지? 위아래로 pump my fist, 주먹을 흔들었습니다. 공중으로. And I came back. I 생략된 거다. 돌아왔죠? 벤치로요. Victoriously 별표 쳐아가. 이거에 대한 근거로요. Victoriously하게. 그래서 좀 전에 발음했던 triumph, triumphant 됐지? Triumphant. Joyful하고 proud한 거야. Especially because of triumph. 승리 혹은 성공 때문에 라는 개념에서 됐지? 정답 근거가 scared, annoyed는 무서운 거고 frustrated, envious는 됐지? 좌절하고 시기하는 거고 delighted, disappointed는 말도 안 되고 그나마 여러분들이 excited에서 낚일 수도 있는데 indifferent 배웠잖아. 무관심한 거잖아. 그치? 무관심했으면 점수 시트 받겠냐? 무관심했으면 손에 땀이 났겠냐?
선생님, 저 원래 스트라이크 칠 때 무관심하게 쳐요. 그건 너고. 나냐, 인마? 얘지? 그치? 그러니까 nervous하고 triumph. 선생님, 나 이 단어를 몰랐어요. 잘 됐다, 야. 수능이 안 나온 걸 어떻게 생각해? 이거 수능이 나왔으면 큰일 날 뻔했지, 그치? 외워. Triumphant. 진짜 이 단어 몰랐으면. 그러니까.